예, 모킹입니다요. 이번 시간에는 제 홈타운 기준 저기 멀리 있는 창원의 건담월드를 보여드리려 합니다. 제가 아무리 한가해도 창원까지 운전해서 갈 피지컬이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구독자 서리님께서 감사하게도 에스이비 모드로 촬영을 해주셨고요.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곳이라 감상하는 느낌으로 멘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불법 주차 안하고 건물에 바로 주차 박을 수 있는 것부터 합격! 우노프라자 이백십칠 호니까 이 층에 있겠죠? 엘베에서 내려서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없나 봅니다. 예, 빠꾸 하시고 우측에 해프를 끼고 안쪽을 보시면 저 멀리 창원 건담월드가 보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쾌걸 근육맨을 지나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면 수족관인가? 예, 디오라마겠죠? 예, 화분인가? 예, 뭐가 보이고요. 동네 프라샵의 구수함이 장판에서부터 딥하게 느껴집니다. 입구에는 프라샵 국룰인 장식장도 있습니다. 상단의 피지 키트들과 메가 사이즈를 시작으로 저 우측에 헥사기어인가요? 예, 저런 것도 보이고 밑으로는 에이치지 키트들이 와르르 보여있습니다. 잘 찾아보면 레어템 하나는 그냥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일단 에스씨비가 뉴 황우석을 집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시드 프리덤 친구들도 보이고 에이지 친구들도 보이네요. 왼쪽으로는 피지 쓰리덤, 유니콘, 더블오 모시기 그리고 루즈가 보입니다. 뒤로 돌아 하셔서 어항인 듯 화분 같은 물체 가까이 오시면 상단에 마징가인가 저거? 예. 그리고 밑으로 알지 키트들이 쭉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리벡 비기나기나 투와 작은 박스 엠지들이 보입니다. 비기나기나 투 모킹샵에 올려놨으니 구경해보실 분은 참고해보세요. 중앙에 이 와인 냉장고 같은 게 있는데 여기를 보여주는 척 상단에 꼴뚜기 로봇을 비춰주시는군요. 예, 이게 뭘까요? 남들 다 있는데 맨날 나만 없는 엠지이엑스 쓰리덤이 있었고요. 뭐 언젠가 손에 넣는 날이 오겠죠? 다시 창원 건담월드 매장 안쪽을 보면 맨 위에는 여러 피지들이 있고 그 밑으로 버카 친구들과 엠지 키트들이 보이네요. 처음에는 중복되는 키트가 많이 없어 보여서 물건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꽤 많긴 많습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떡젯 버카도 보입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한정판과 프리미엄 반다이가 보입니다. 뭘 집은 걸까요? 예, 포스 임펄스 티타늄 피니시네요. 이게 티피가 있었구나. 그리고 제가 후미나 극혐하는 거 알고 이 악물고 후미나를 잡아온 모습을 좀 보십시오. 예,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뭐 취향 존중합니다. 예, 요즘은 개인 매장에서 알록달록 푸반 박스를 보는 게 흔해진 느낌인데 특이하게도 일반판이 좀 더 주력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어항을 그냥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예, 데칼도 이렇게 판매하고 계시고요. 조공용으로 좋은 포케프라와 라이언인가 뭔가랑 예, 하로프라도 조금 보입니다. 이건 뭐죠? 예, 조이드 와일드의 무슨 도마뱀인 것 같은데 예, 마음에 들었나? 예, 멋지게 찍어놨네요. 옵티머스 프라임도 에스이비가 좋아하나 봅니다. 예, 난 범블비가 좋은데 갑자기 체력이 남아 돌았는지 장식장을 성의있게 찍는 모양입니다. 내 장식장 청소랑 정리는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 저렇게 모아놓으니까 보기가 좋네요. 예, 아 끝난 줄 알았는데 옆에 장식장이 또 있네요. 예, 말씀드리는 순간 저 멀리 예, 쾌걸 근육맨이 또.